방탄소년단 지민이 갑자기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라 해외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1월 12일 갑자기 happy8yearswithjimin이라는 해시태그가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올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OursingerJimin이라는 해시태그가 1월 12일 현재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8년 전에 오늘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지민을 방탄소년단의 새 멤버로 공식 발표한 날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난 2013년 1월 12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방탄소년단의 새 멤버에 대한 소개가 블로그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멤버는 춤이에요라는 글과 함께 지민은 방탄소년단의 메인 보컬 및 댄서로 공식 소개하였습니다. 전세계 수 많은 팬들이 SNS를 통해 지민이 방탄사람들의 지민이 방탄소년단의 새 멤버로 공식 발표된 이 날을 축하하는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1월 12일 현재 방탄소년단 지민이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순위 1위와 2위를 싹쓸이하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전세계 SNS에서는 지민이 16세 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오디션을 보고 있는 동영상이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세계의 방탄소년단 팬들이 지민과 함께해온 행복했던 지난 8년을 무한한 사랑을 담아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2021년에도 K-팝 레이더 차트 장기 집권을 예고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는 K-팝 레이더 2021년 2주차 차트에서 1803만 뷰를 기록하며 4주 연속 1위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새해 첫 주 K-팝 레이더 주간 차트 정상을 차지한 데 이어 다이너마이트 단일 곡으로만 총 7번이나 왕좌를 거머쥐는 영광을 안으며 장기 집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K-팝 레이더 측은 발매 20주차에도 뮤직비디오 주간 조회수가 1800만 대를 기록하는 건 방탄소년의 다이너마이트가 K-팝 그룹 역사상 최초라며 방탄소년단의 신기록 행진은 현재 진행형으로 전후무후할 K-팝 대기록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가운데 에스파의 Black Mamba 뮤직비디오는 2021년 2주차에 857만 뷰를 추가하며 지난주에 이어 탑10을 유지했다. 또 공개 52일 만에 1억 뷰를 돌파하며 K-팝 데뷔곡 최단 1억 뷰 돌파 기록을 달성했습니다.